자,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상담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서둘러서 지금 마지막 찬스를 꼭 붙잡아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입니다. 주식용 컴퓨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주식용 컴퓨터에 해당되는 이 컨텐츠는 제 유튜브를 보신 분이 매장으로 방문을 하셔서 추천해 주셨다고 하는 게 맞겠네요. 주식용 컴퓨터라는 게 참 희한한 게 사양 얘기보다는 모니터 얘기가 먼저 나와야 됩니다. 한 개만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두 개를 쓰시는 듀얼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듀얼 모니터 이상은 보통 다중 모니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총 4개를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변형돼서 6개. 네. 자, 이런 모니터의 개수로 주식용 컴퓨터의 강도가 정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일반적으로 모니터를 2개 내지는 3개, 4개까지 쓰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차트를 띄우는 개수가 훨씬 더 많으시겠죠. 그렇게 차트를 많이 띄우시다 보면 당연히 사양이 올라가는 것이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모니터 얘기가 나왔으니까 해상도 얘기를 놓칠 수 없는데요. 기본적인 FHD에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기본 FHD가 1이라고 봤을 때 QHD 해상도의 모니터가 있습니다. 조금 더 해상도 크기가 큰 겁니다. 한 1.5배 정도, UHD라고 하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 FHD에 4개 화면을 붙인 그런 사이즈를, 뭐 요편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제가 링크 하나 띄워 드릴 테니 거기에 보시면 조금 더 해상도 얘기랑 모니터 얘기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놓으실 수 있는 양만 따지시기보다는 해상도나 이런 것들을 따져서 양보다는 질로 들어가시거나 유연하게 모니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얘기입니다. 두 번째 얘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용해야 할 CPU는 그럼 어떤 걸 써야 하나요? 주식용 프로그램 HTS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살짝 갖고 들어가 봐야 됩니다. CPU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인코딩이나 압축이나 이런 거를 묵직한 훅 같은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인터넷 같은 걸 보면 이런 간결한 동작에 잽 같은 게 생각이 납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죠? 이 HTS라는 프로그램에 차트를 띄우시게 되면 째째째째째 이러고 때리고 있는 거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laughs> 자, 여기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자, 항간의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CPU 회사가 인텔과 AMD가 있는데 뭐 인텔은 안정적이다, AMD 같은 경우엔 다중코어가 좋다. 10월 말인데요. 현 시점으로 봤을 때 다중코어의 작업에선 AMD가 조금 더 우세한 게 맞고요. 싱글코어 작업에선 인텔이 조금 더 우세한 게 맞습니다. 진짜 이 인텔하고 AMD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얘기가 길어져요. 확실한 거는 이 주식만큼은 인텔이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곧 AMD 4세대가 나오게 되면 얘기가 조금 바뀌게 되긴 할 텐데요. 주식 HTS에 해당되는 프로그램들은 아까 잽을 때렸듯이 싱글 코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인터넷 창을 한번 다다다다다 하고 열어보세요. 코어가 하나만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작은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 다중 코어를 실질적으로 막 이렇게 해서 이거는 흑백으로 처리를 해서 막 이렇게 작아지면서 혼자 헛소리 한다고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고 계시는 분은 장투를 하시나요? 단타를 치시나요? 아니면 선물 옵션을 만지시나요? 어떤 게 정답일까요? 단타만 계속 치시는 게 정답은 아닐 겁니다. 하나만 사서 계속 묵혀놓는 것만도 뭐 정답은 아니겠죠. 그렇듯이 컴퓨터 부품에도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견적을 한번 뽑아보려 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제일 먼저 시작했을 때 모니터 얘기부터 시작했잖아요. 여기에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래픽카드라는 부품이 있습니다. 자, 모니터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사용하실 분들은 그냥 CPU에서 지원하는 그런 내장형 그래픽카드를 쓰셔도 충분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금 더 크게 쓰시는 분들은 3개에서 4개까지 쓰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아서스 회사에서 나온 B460M-A라는 메인보드에 1030이라는 그래픽카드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 심하게 옵션을 만지시지 않아도 내장형 그래픽카드와 외장형 그래픽카드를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좀 적으십시오, 지금부터. 물론 CPU는 i5 이상을 쓰셔야 될 겁니다. 근데 이 i5가 뒤에 F가 붙은 애들은 내장 그래픽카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이제 복잡해지죠. 걱정하지 마세요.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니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4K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K 모니터를 2개 이상 사용하신다면 그래픽카드는 1030 말고 RX570이라는 약간 더 높은 그래픽카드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모니터를 4개 이상 사용하실 분들은 RX 570만큼 가성비가 좋은 외장형 그래픽카드는 없을 겁니다. 출시된 지가 꽤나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가온 이런 그래픽카드인데요. 자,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상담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서둘러서 지금 마지막 찬스를 꼭 붙잡아 주십시오. 자, 첫 번째 견적은 듀얼 모니터입니다. 가성비가 가장 좋은 i3 10세대 메인보드는 아서스 제품을 사용을 해서 내장형 그래픽카드와 HDMI, DVI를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해서 이렇게 구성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로 모니터 4개를 사용하실 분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텔 i5 10세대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아서스 프라임 B460MA를 사용을 해서 별도로 크게 옵션을 만지시지 않고 바로 모니터 4개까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4K 모니터 2개 이상 사용하실 분들은 이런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자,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견적들은 링크를 밑에다 남겨놓겠습니다. 다나와에서 쉽게 실시간으로 가격 변동을 지켜보실 수 있고요. 일반 동네 매장이나 저희 같은 컴퓨터 매장에 방문을 하셨을 시는 플러스 공인비가 조금 더 추가되는 점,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이 형이었고요. 구독은 홀수, 댓글은 필수, 알림 설정은 박수치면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링크 꼭 한번 봐주십시오.